대한민국 청소년의 회 뉴스 정원우 기자, 오늘부터 내달 6일까지 6월 올영세일이 시작됐다. 모로칸오일과 AHC가 올영픽의 선정을 기념해 특별한 프로모션 진행 소식을 전했다. 모로칸오일 올영픽 선정 기념 굿바이 프리즈 세트 출시. 럭셔리 헤어 앰프 바디 케어 브랜드 모로칸오일, 머라칸오일, 2월 올영픽 선정을 기념해 6월 한 달간 올리브영 단독 구성 모로칸오일 굿바이 프리즈 세트를 출시한다. 올영픽, 은 매달 올리브영이 선정한 이달의 브랜드 제품을 특별한 가격으로 선보이는 프로모션으로 5월 31일부터 6월 30일까지 올리브영 온, 오프라인을 통해 모로칸오일 굿바이 프리즈 세트 및 모로칸오일 전 제품을 만나볼 수 있다. 모로칸오일 굿바이 프리즈 세트는 브랜드 베스트셀러 모로칸오일 트리트먼트 50ml 본품과 모발을 즉각적으로 정돈해주는 미스트 프리즈 실드 스프레이 20ml로 구성돼 뜨거운 열기와 높은 습도로 인해 푸석하고 부스스해진 모발을 부드럽게 케어한다. 또 이번 올영픽 행사에서는 브랜드 베스트셀러인 모로칸오일 트리트먼트에 헤어톤을 보정해주는 바이올렛 색소를 더해 컬러 보정과 모발 케어가 동시에 가능한 신제품 모로칸오일 트리트먼트 퍼플도 선보일 예정이다. 뿐만 아니라 윤기나는 내추럴 웨이브를 위한 인텐스컬 크림을 비롯해 아시아인 헤어 맞춤 포뮬러를 적용한 에어리 모이스처라인 모발의 손상을 케어하는 세럼 mending infusion 등 다양한 헤어 앰프, 바디 케어 제품을 최대 20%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다. 브랜드 관계자는 본격적인 여름과 장마 시즌을 대비해 헤어케어 제품을 준비하는 고객들에게 다양한 혜택을 제공하고 새로운 제품들을 선보이기 위해 이번 올영픽 행사에 참여하게 됐다며 스타일링과 케어가 동시에 가능한 모로칸 오일 제품들로 헤어스타일의 완성도를 높이면서 건강한 모발 케어까지 경험해보시기 바란다라고 전했다. AHC 6월 올영픽 선정 기념 올리브영 특별 프로모션 진행. 프로페셔널 더마 에스테틱 브랜드 AHC가 6월 올영픽 선정을 기념해 올리브영 할인 프로모션을 진행한다. 이번 프로모션에는 AHC의 대표 선케어 제품인 마스터즈 선케어 라인과 안티에이징 제품인 프로샨 라인을 최대 45% 할인된 특별한 가격에 만나볼 수 있다.
이번 프로모션에서는 마스터즈 수딩 아웃도어 선스프레이, 마스터즈 에어리치 선스틱, 마스터즈 아쿠아 리치 선크림, 마스터즈 프로패치, 마스터즈 카밍 워터풀 선스틱 등 AHC의 선케어 마스터 박세리 감독이 직접 개발에 참여해 제품의 완성도를 높인 선케어 제품들이 라인업됐다. 특히 올리브영 단독으로 출시된 마스터즈 수딩 아웃도어 선스프레이는 휴대성이 뛰어난 가스 프리 제품으로 기내 반입까지 가능해 바캉스 시즌을 준비하는 고객들에게 큰 반응을 있을 것이라 브랜드 측은 내다봤다. 안티에이징 제품으로는 아이크림과 세럼으로 구성된 AHC의 신규 프리미엄 안티에이징 라인 프로샷, 콜라 주비네이션 리프트 4듀오와 글루타 액티베이션, 브라이트 3듀오를 판매한다. 프로샷 글루타 액티베이션, 브라이트 3듀오는 강한 햇볕에 장시간 노출되면서 더욱 심해지는 다크서클과 기미 잡티 주근깨를 완화하고 피부톤을 개선해 생기있고 투명한 피부로 케어한다. 두 제품 모두 아이크림과 세럼을 함께 사용했을 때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는 제품으로 이번 프로모션에서는 한 가지 제품을 구매하면 다른 듀오 제품 미니 사이즈를 함께 증정한다. 한편 이번 프로모션은 일주일간 올리브영 오프라인 매장과 온라인몰에서 동시에 진행될 예정이다.